더플레이스카입니다. 어, 코란도가 오늘 탁송이 와서 신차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코란도 요거는 가솔린 모델입니다. 어, 신차 검수하는 과정은 저희는 항상 똑같습니다. 도장 불량, 단차, 뭐 전자기능, 시-, 실내 오염도, 휠 타이어, 뭐 유리 불량, 뭐 이런 것들도 전체적으로 다 체크를 하고 있고요. 뭐 체크하는 중에 뭐 문제점이 발견된 부분은 저희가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서 검수가 다 끝난 다음에 고객님한테 일관적으로 카톡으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네, 저희 지금 실장님이 지금 검사하는 중이고요. 이렇게 이제 시트, 시트 불량이 있는지 없는지, 주름이, 예, 주름이 있는지, 그다음에 어디 뭐 찢어져서 왔는지 이렇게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. 예, 차량이 도착을 하면 일단 시동을 켜고 핸들을 이렇게 돌려봅니다. 이렇게 돌려보시고, 그 다음에 저희 매장에 몇 킬로로 도착을 했는지 일단 계기판에 키로수를 확인을 합니다. 이건 육 킬로미터에 도착을 했고요. 계기판 이제 작동하는 것들 이렇게 다 일일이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면 후방 카메라 지금 천장을 올려서 지금 검수를 하고 있는 거여서 지금 방향이 지금 하늘로 올라가 있죠. 그 다음에 전방 내비게이션, 이런 전자기능 같은 거 다 체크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통풍 시트, 열선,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, 열선 이런 것들 작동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. 이거 작동하는 방법은 통풍 시트 같은 경우에는 틀면 이렇게 비닐이 이렇게 지금 씌워져 있잖아요. 얘네들이 이렇게 붕 뜹니다. 작동 잘 되면. 근데 작동이 안 되면 얘가 쑥, 이게 움직임이 없어요. 한번 꺼보면 비닐이 쑥 가라앉는 게 보이시죠? 다시 통풍을 키면 쭉 비닐이 올라옵니다. 이렇게. 요게 이제 통풍이 제대로 잘 작동이 되고 있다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통풍과 열선 이런 거 다 전반적으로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파킹 작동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, 아, 뭐 하이패스, 그리고 내비를 보면 내비, 내비의 그 기능들이 잘 테스트 되는지 안 되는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목적지 설정 이렇게 해서 음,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파워 껐다가 키면 잘 되는지 안 되는지, 라디오, 그리고 이게 방향 보시죠. 이런 기능들. 바람 올리면 요거는 이제 바람을 조절해주는, 바람을 이제 내 쪽으로 하는지 바닥 쪽으로 하는지 그런 테스트 끄고요. 그 다음에 백미러가 잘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, 그리고 이것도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렇게 테스트합니다. 창문을 내렸다 올렸다, 여기서 또 올렸다.
이렇게 라이트가 잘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 체크하고 있고요. 저기 형제님이 들어가서 방향지시등 좀 한번 켜보실래요? 네. 반대쪽. 오케이, 비상 깜빡이. 뒤는 어때? 다 잘 돼요? 네, 시동 꺼주시면 돼요.
어, 검수하는 중에 이렇게 체크되는 거는 검수가 다 끝난 다음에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서 카톡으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보통 저희가 검수하는 시간은
그래서 큰 문제가 없으면 인수하는 시간까지 해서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. 어저께 요 케이 세븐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저녁 여덟 시쯤 돼야 고객님이 인수하시는 걸로 결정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좀 문제가 있는 차들은 좀 고객님이 생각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잖아요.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고 큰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보통 한 시간 안쪽에서 검수 저기 인수 결정이 다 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코란도 고객님이랑 방금 통화는 모두 마쳤고요. 카톡으로 전송해드린 거 확인하신 다음에 아, 저랑 또 통화도 했습니다. 통화해서 제가 뭐 구체적으로 그 부분 다 설명을 해드리고, 검수를 하면서 체크된 부분이 뭐 이렇게 도장 T죠. 도장 T, 그리고 트렁크 뒤쪽에 약간의 단차, 단차 부분이 좀 발견돼서 고객님한테 전송을 해드렸습니다. 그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 보시면 약간의 요 틈, 이 틈, 이렇게 붙어있는 틈이랑 이쪽이 조금 더 넓죠. 네, 이렇게 요게 좀 단차가 발견돼서 고객님이 확인하시고 기능상의 큰 문제가 아니면 다 이렇게 고객님은 괜찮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고객님이 인수하시는 걸로 결정을 내리셨습니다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지금까지 더플레이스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